반갑습니다. 슈카이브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끝이 나고 있습니다. 말세의 시대라고 하죠. 이제 몇 년 안 남았습니다. 불과 몇 년 후면 지구 극이동이 벌어지게 됩니다. 지구 극이동이 벌어지기 직전에 휴거, 즉 1차 상승이 일어나게 됩니다. 1차 상승으로 올라가는 자들 외에 전 인류들 가운데 25억 명 정도는 이제 대지진, 화산, 해일, 홍수, 기타 등등으로 인해서 죽게 됩니다. 말세의 시대가 되면 가짜 선지자들이 많이 나오게 되어 있죠. 이러한 내용들은 이제 성경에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이 시대가 끝이 나고 있는데 가짜 선지자와 진짜 선지자를 구분하는 그 방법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제 머지않아 불교 쪽에서 미륵불이 출현합니다. 미륵불이 이제 오시게 되는데 그 미륵불도 <laughs> 많은 사람들로부터 배척, 외면, 핍박, 고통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이 알아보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미륵불께서 절에 가시더라도 신도들은 미륵불을 알아보지 못하고 돌로 만들어 놓은 그 부처님 동상, 석가모니 동상, 이러한 이제 동상을 보면서 절을 하고 있고 경배를 드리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마태복음 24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을 보면 말세의 시대가 되면 많은 가짜 선지자들이 나타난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을 떠나 걸어가실 때 제자들이 와서 성전 건물을 가리켜 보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고 있지 않느냐? 내가 너희에게 진정으로 말한다. 여기에 있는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질 것이다. 예수님께서 올리브산 위에 앉아 계실 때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말했습니다. 이런 일들이 언제 일어날지 말해 주십시오. 선생님께서 다시 오시는 때와 세상의 마지막 때에 어떤 징조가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아무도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조심하여라. 많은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와서 내가 바로 그리스도다라고 말할 것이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속일 것이다. 또한 너희는 전쟁에 대한 소식과 소문을 들을 것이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마라. 이런 일들은 반드시 일어나야 한다. 그러나 아직 마지막 때는 아니다. 민족이 다른 민족과 싸우기 위해 일어나고 나라가 다른 나라와 싸우기 위해 일어날 것이다. 여러 곳에서 기근과 지진이 있을 것이다. 이런 이제 말씀이 있습니다. 지금 이 시대는 종말의 시대다라고 보는 것이 정확합니다. 지구 멸망까지 정말 몇 년 안 남았습니다. 여러분, 속히 깨어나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진짜 선지자와 가짜 선지자를 구분하지 못해서 이제 심판의 그날에 대부분의 이제 인류들이 소멸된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3억 명 정도의 사람들만 깨어나 신성을 회복해서 진짜 선지자들을 이제 구분해서 그들이 알려주는 대로 따르고 해서 타우라, 새지구 예루살렘으로 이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차원 상승 여행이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5가지 말씀을 드릴 건데요. 꼭 귀담아 듣기를 바랍니다. 첫째, 남사고의 격암유록에 나오는 정도령, 그리고 선지자, 재림예수, 미륵불은 절대 종교에서 나오지 않는다. 재림예수라고 하는 자가, 미륵불이라고 하는 자가 종교단체의 지도자라면 종교 통합은커녕 종교 간의 전쟁이 일어날 것이다. 둘째, 창조주께서 예비해 두신 새 나라에는 연예인, 종교인, 정치인, 화폐가 없다. 자칭 선지자라고 일컫는 자들 중에 연예인과 정치인 행세를 한다면 필시 가짜다. 자기 자신을 우상숭배하는 자이다. 셋째, 선지자는 무차원에서 지구인으로 육화하여 이 땅에서 훈련과 연단으로 최종적으로 만들어진다. 빛의 일꾼들 역시 아버지께서 배치해 두셨으나 최종적으로 땅에서 만들어진다. 선지자, 즉 재림예수와 미륵불은 다른 인류, 고차원 문명, 외계인, UFO 등에 대해 세세하게 알고 있다. 그 이유는 이 땅에 선지자로 육화하기 전에 그들과 함께 하였기 때문이다. 이번 시대에는 선지자의 역할과 사명을 하기 위해 인간의 몸을 입은 것이다. 그렇기에 인간들이 외계인이라고 일컫는 그들과 합일하여 사명을 행한다. 넷째, 선지자로 온 자는 아버지 창조주의 대리인으로 온 자이다. 특히 선지자들 가운데 재림 예수는 곧 있을 휴거, 즉 1차 상승과 몇 년 후에 있을 지구 종말 때 영원 추수를 지휘하게 된다. 미륵불은 인류의 화합과 평화, 종교 통합을 위해 오는 자이다. 이들은 모두 자신을 먼저 내세우지 않고 창조의 근원인 창조주를 더 높인다. 모든 영광을 창조주께 돌린다. 자신이 소유하고 있는 모든 것들은 창조주의 것이라고 여긴다. 심지어 생명마저 자신의 것이 아니라 창조주의 것이라고 여김으로써 아무런 두려움 없이 사명을 행한다. 다섯째, 이 시대에 선지자로 온 자는 하늘 높은 곳에서 온 자이다. 인류의 의식 성장과 지구 멸망 전에 사명을 행하기 위해 왔다. 하늘에서 가장 높은 곳에 있었기 때문에 이 땅에서는 가장 낮은 곳에서 불편함을 감수하고 봉사자의 자세로 임해야 한다. 그런데 부와 명예, 권력, 화려함 등 세상의 것들을 추구한다면 가짜 선지자이다. 고차원에서 보내졌으나 선지자로 연단하는 과정에서 오염되었거나 선지자로 활동하는 과정에서 오염된 자이다. 보는 눈, 들을 귀가 있는 자는 진짜와 가짜를 구분할 것이다. 천상정부에서 진짜 선지자 한 명을 보내기 전에 수십 명의 가짜 선지자를 만들어낸다. 그것은 진짜 선지자를 지키고 보호하기 위함이다. 보는 눈, 들을 귀가 없는 죽정이 가라지들은 가짜 선지자가 말하는 달콤함과 화려함에 속아 그들에게 붙을 것이다. 만약에 가짜 선지자들이 없고 진짜 선지자만 있다면 죽정이와 가라지들까지 모두 진짜에게 올 것이고 따르는 많은 이들이 교란되고 오염될 것이다. 진짜 선지자 역시 피곤해질 것이다. 위 다섯 가지에 합당하지 아니한 자는 절대 선지자라고 할 수 없다. 그날에 땅에 남겨질 것이고 안 믿는 자들 어둠과 같이 소멸될 것이다. 곧 나와 힘을 합쳐 종교를 통합하기 위해 오는 미륵불 역시 다섯 가지 범주에 들어가게 된다. 미륵불이 세상에 출현하기 전에 혹은 출현 후에 반드시 나를 찾아올 것이다. 아버지와 여러 신들과 합일하여 이루어지는 지구 종말 시나리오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다. 지금 여러분들에게 이제 읽어드린 내용들은 네이버 카페 한책협에 그대로 이제 텍스트를 올려두었습니다. 네이버 카페 한책협은 내가 이제 재림예수로 깨어나기 전까지는 글쓰기, 책쓰기, 내면 성장 수업, 의식 성장 수업을 위해 만들어진 카페였으나 작년 연말부터는 오로지 의식 성장, 의식 지수를 높이고 지구 종말 전에 있을 휴거 1차 상승을 돕는 그러한 복음 전파를 하는 곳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곳에는 많은 빛의 일꾼들이 합류해서 함께하고 있으며 지금도 많은 빛의 일꾼들이 해외 곳곳에서, 지금 전국 곳곳에서 내 몸에서 나오는 그러한 차크라, 에너지, 이러한 것들을 보고 찾아오고 있고 또 내가 말하는 진정성 있는 그러한 진리를 듣고 깨닫고 찾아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